안녕하세요. 시 읽어주는 상담자 다람쥐입니다. 오늘은 어, 내일 또 수능이 있고 해서 어, 특별히 시험 불안 극복하기란 주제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. 먼저 제 경험을 여러분과 어, 나누겠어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참 심각하게 시험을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심지어 막 수학 시험 때문에 학교도 안 갈까 심각하게 고민도 하다가 간신히 늦게 가기도 하고 지각했죠, 그날. <laughs> 그런 적도 있고, 또 수능도 어, 사실 이걸 칠 수는 있을까 했던 사람이었어요. 정말 간신히 쳤죠. 근데 이젠 지금의 제가 어떻게 이 놀라운 어, 시험 불안 극복하는 은혜를 누렸는지를 또 나누자면, 어, 요 근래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을 이제 따고 있는데 어, 실기 시험을 치게 됐어요. 근데 이게 어, 수능하고는 또 다른 상당히 큰 어려움이 있는 시험이었어요. 왜냐면 바로 옆에서 어떻게 실수하나 잘못하나 그걸 지켜보는 감독관이 제 옆에 딱 붙어 있고요. 또 그 제 바로 뒤에 제가 이제는 커피를 이제 잘 제조해서 드리면 그거를 맛보고 하나하나 또 시간도 체크하고 이런 분이 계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두 사람이 있는 거죠. 이제 시험을 체크하고 결과를 체크하는 사람이. 그러니까 이 시험이 만만치가 않아서 어, 시험을 쳐보셨던 선생님도 덜덜덜덜 손을 떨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도 참 그때 힘들었다고 얘기하시고, 또 같이 쳤던 동료 선생님도 어, 시험 치기 전 며칠 전부터도 좀 힘들어했고, 시험 칠 때도 좀, 좀 마음이 좋지가 않으, 않아 보이셨고, 시험 치고 나서도 되게 후회하고 자책감도 드시는 것 같고 참 상태가 안 좋아 보이셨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그, 그 선생님보다도 더 체력도 안 좋고 어, 참 부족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론 손은 덜덜, 덜덜 떨기도 하고 에너지도 많이 들었지만 적당한 긴장감으로 즐겨서 심지어 어, 평소에 연습도 덜했던 멀티플레이어로 뭐 하는 그 부분이 있어요. 그것도 좀 과감하게 했다가 오히려 카푸치노를 좀 심하게 <laughs> 좀 허옇게 만들어서 가장 최악의 실수를 거기서 했지만 그 후에 아마 평소 같으면은 너무 당황해서 다 망쳤을 텐데 그때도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를 기뻐하시고 믿어주시구나. 여기에 감독관보다 이 나를 보는 이 사람들보다 더 확실히 계신 분이구나. 이게 느껴지니까 마음을 금방 또 다잡고 나머지 과정들을 잘 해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후에 또 시험 치고 나서도 되게 마음이 대범해지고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, 통해서 또 합력하여서 또 복이 되게 하실 거고 또 이 시험 자체가 또 나름 즐거웠었어요. 물론 힘든 게 있었지만 즐기는 게 있다 보니까 또 치지 하는 이런 생각마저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이 시험 불안 극복하는 거를 나눌 수 있게 돼서 어, 나누려고 하는 거예요. 음, 여러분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어, 말해주고 싶어요. 그런 다음에 그 이유를 제가 드릴게요. 어, 여러분의 그 하나님은 시험 치는 그곳에 감독관보다 먼저 와 계시고 여러분보다도 먼저 와 계셔서 실수에도 끝까지 믿어주시고 시험 치는 그 순간에도 언제나 여러분 존재 자체를 너무너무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하나님이세요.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이 시험을 잘 치든 못 치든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노력과 그 어려움을 다 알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어떤 결과라도 다 축복이 되게, 복이 되게 여러분을 마음껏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세요. 저는 이것을 너무나도 확신하게, 확신하고 여러분한테 얘기합니다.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느냐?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여러분과 나눠야 돼요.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 얘기해요. 그 말은 어느 곳이나 계신 하나님이세요.
그렇기에 시험 치는 그곳에 여러분보다 감독관보다도 먼저 거기에 계셔요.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, 너무너무너무 인격적으로 좋으신 분이세요. 그렇게 인자하실 수가 없는 분이세요. 그렇기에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라고, 그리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지음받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산 적이 있나요? 맨날 그렇게 못 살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뭐 돈이나 다른 것들 사랑하고 살잖아요. 그럴 때가 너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, 그렇게 살다가 망할 우리가 불쌍해서 정말 사랑으로 너무나도 애타는 마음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지은 그 죄값, 그 하나님의 모든 진노와 심판과 벌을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서 다 쏟아 부으셨어요. 몽땅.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주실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, 믿어주심, 기뻐하심이에요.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, 불변하신 하나님이에요. 변치 않는 하나님이세요. 여러분이 뭐 성경이나 뭐 설교 말씀 들었을 때, 아니면 찬양 들었을 때 너무 하나님 좋다 막 은혜 받고 이랬을 때 그때만 좋으신 분이 아니에요. 그 하나님은 그 좋으신 하나님 그대로세요. 다만 우리가 죄를 짓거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경 안 쓰고 이럴 때 어, 그때 마치 하나님께서 뭐 나를 신경 안 쓰거나 나에 대해서 어, 화가 나시거나 미워하시거나 벌을 내리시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, 하나님 변함없으세요. 심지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조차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세요. 그래서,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어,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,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지은 그 순간에도 우리에 대한 그 애끓는 사랑으로 너무 슬퍼하면서 근심하시는 하나님이세요. 여전히 우리 존재를 기뻐하시면서 그런, 그러신 거죠. 어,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나는 안 믿어지는데, 나는 교회도 안 다니는데, 뭐 이게 나한테 무슨 상관이야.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좋은 방법이 있어요. 무엇보다 어, 예수님을 안 믿는 분은 이제부터라도 예수님을 내 영혼과 내 삶의 구원자, 주인으로 모시길 바래요. 어, 그렇게 하길 원한다고 기도도 하고 어, 주변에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니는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또 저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좋아요.
그리고 나는 이미 교회도 다니고 예수님도 믿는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어, 은혜의 방법 중에, 이 은혜를 누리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방법이 이 말씀과 기도예요. 어, 이 성경 말씀, 이 말씀을 어, 큰 소리로 읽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. 특별히 로마서 팔 장, 이거를 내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해요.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그 이유들을 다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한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쭉 읽어보시면 거기에 하나님이 어떻게 위로하시고 여러분을 세우시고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알게 될 거예요. 큰 소리로 읽기 바래요. 그리고 이거 읽기 전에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요청하세요. 여러분의 진심 어린 마음으로요. 하나님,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시험이 너무 불안하고 이것 때문에 눌려서 못 살겠어요. 도와주세요. 이 성경을 읽을 때 제발 하나님 도와주세요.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기도하세요. 그리고 읽어보세요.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세요. 제가 제 인생 가운데 계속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시험 불안을 이기면서 이 치유를 경험하면서 지었던 시가 있어요. 이걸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. 들어보세요. 제목은 복음의 미소. 못마땅한 시선들로 나의 역사가 다 도배된 줄 알았다. 무얼 해도 어딜 가도 뭘 먹어도 따라다니는 차가운 비난들. 그 눈빛이 얼마나 무거웠는지는 나의 병이 말해주었다. 내게 찾아온 미소, 그 미소는 수치스런 밤에도 지지 않는 별. 내 삶의 무대를 미소로 한가득 칠하신 분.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지지 않는 미소를 짓는 유일한 관객. 빛은 볕이 되더니 지금 나는 낮이다.
네, 시는 여기까지고요. 어, 혹시 어, 시, 오늘, 내일 또 수능 시험 치는 분들 어, 정말 많이 불안하고 두렵고 힘들 거예요. 그 마음 저도 쳐봐서 알아요. 어, 그러나 우리에겐 정말 영원히 의지할 수 있는 분이 계세요. 언제나 미소 짓는 그분을 의지해서 어, 수능도 잘 이겨내길 응원해요. 힘내세요. 화이팅! 또 시험 망해도 괜찮습니다. 그것조차 우리의 하나님은 다 복으로 바꾸실 테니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즐기며 힘차게 시험치길 응원해요.